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 우리 회원 구입한 후기, 운반비 후기 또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전동 운반차고요. 이렇게 미니형인데 요걸 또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런 타입이 약간 중국산 허접한 펜스지만 요렇게 좀 필요하시고 세 발로 된 게 필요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분은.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검수해서 테스트해서 발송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관세 배송비는 별도고요. 관세 배송비는 투명하게 공개를 하죠. 뭐 전국에 AS망 수리망 있다고 구라치는 애들 링크 걸어 주십시오. 제가 그 수리 AS 센터 어딘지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사설 업체로 AS를 맡길 수는 있겠지만 수리비가 과다하게 폭탄이 터질 겁니다. 그리고 뭐 안에 있는 부품들도 터무니없이 비싸게 청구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운송비 관세가 별도라 그러는 애들이 나중에 운송비 관세에서 많이 먹어요. 그래서 운송비 관세는 우리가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얘들이 일단은 뭐 운송비 관세 포함이다 그러면, 자, 100만원짜리가 운송비 관세가 별도면 100만원에서 10만원만 부가세를 내면 됩니다. 근데 운송비 관세를 포함해서 120만원이잖아요. 그러면 120만원 플러스 12만원이 관세 배송비가 포함이, 부가세가 포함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총액이 높아지면 세금이 더 많아진다. 그러니까 관세 배송비가 포함된 게 좋지 않다. 그 다음 또한 관세 배송비가 포함이면 안에서 이제 배터리나 모다 이런 데서 사양을 줄입니다. 스티커는 뭐 20, 10이라 적어놓고 안에 보면 5가 들어있고, 모다가 뭐 쳐놨던데 안에 보면 이제 800이 들어있고, 이런 게 약간 귀엽게 봐줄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 고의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 애들이랑 짭짤해서 고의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스펙 속이기가 좀 있습니다. 옛날부터 제가 전동을 10년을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항상 있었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070 전화번호 쓰고 080 뭐 1588 전화번호 쓰는 애들은 대부분 뭐 일단 전화를 나중에 안 받을 확률이 많아요. AS 할 때. 예, 그리고 1년 AS를 해주겠다. 자, 저희는 이제 이거를 인건비 받고 똑같은 제품이 있다면 1년을 AS를 해주면요. 이게 대기업도 아니고 1년 AS 해주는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중에 1년 AS 깔끔하게 해주는 업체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아시죠? 대부분. 그러니까 AS 항목을 무조건 할 수 있는 업체도 없지만 1년 AS를 해주겠다 구라치면서 파는 애들 1년 AS 깔끔하게 안 해줍니다. 무조건 들어오면 유상으로 때립니다. 1년 AS 깔끔하게 해주는 애들 없어요. 이번에 다 중소영세기업이고, 그리고 이거 팔고 도망가는 애들 많습니다. 모 대기업도 요런 거 아니죠. 뭐 전동 전기자전거, 전동 스쿠터 팔고 전동 킥보드 팔고, 우리나라 일류 대기업도 1년 만에 전 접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 다음 AS 개판 없어 꺼져, 약간 요런 <laughs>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어디 업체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일류 대기업도 킥보드 팔고 도망가는 세상에 <laughs> 이게 뭐 팔고 도망가는 애들이 수타천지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수리 같은 경우도 보내려 그러면 운송비 배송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약간 저한테 어드바이스, 저한테 조언을 듣고 약간 본인이 수리하려고 노력을 좀 해야 되고, 안에 뭐 100%도 없어요. 속도적인 뭐다 배터리 컨트롤 이런 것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기술 지원을 해주면서 부품 지원을 해주면서 중국 형님들이 부품 줄 때까지 닦아주면서 콩냥콩냥 저하고 수리해서 쓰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운송 호구 아저씨들이, 호구 왔다 아저씨들이 내한테 그러는데 운송비 배송비 다 포함해서 가격이 엄청 저렴하던데요. 그러면 안에서 다 철판 두께 3T 줄이고 안에 배터리 줄이고 뭐 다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단가 맞추는 거지 뭘. <laughs> 아이, 장사 원투 하나. 자, 일단 그렇고, 그 다음에 운송비가 별도인데 갑자기 거기서 막 올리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운송비, 관세, 배송비를 오픈을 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게 없다. 그 다음에 관세를 막 언더쳐서 밑으로 하향 때려서 뭐 10만원 나올 관세를 그 다음 막 2만원 나왔다고 구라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뭐 나중에 그런 애들은 오래 못 갑니다. 오래 좀 버티다가 나중에 걸려가지고 한 방에 훅 가거든요. 그러면 걔들은 오래 살아남지 <laughs> 못하기 때문에 걔들이 070 쓰는 애들이 080. 걔들은 좀 있으면 없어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저는 안 받을 거예요. 자, 일단은 그렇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동 운반차, 전동 구르마, 전동 손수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검수가 돼서 2차 검수를 해서 이제 우리 회원 쪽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운반비 얼마나 하는지 제가 또 오픈해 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오다 보면 파손되는 경우도 조금 있어요. 문주사님 건데 그렇게 뭐 일단 찍히거나 파손되는 경우 이렇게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초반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서로 반반이기 때문에 그 대신 단가가 낮아지겠죠. 초반 하자, 서로 반반하자 아니면 뭐. 근데 어차피 제가 당진아재인데 이거 갖고 구라치면서 찍히고 고장난 거 떠넘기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양아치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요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포장 박스를 뺐어요. 박스 오면 나무 박스를 여기서 돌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 돌리면 졸라 무거워져. 무거워지면 씨발 이게 올라가. 이게 올라가면 배송비가 많이 나. 그래서 최대한 예, 노 박스로 이렇게 옵니다. 빠지면 내하고 우리 회원하고 반반 떼치기 해가지고. 그 대신 보십시오. 1년 AS 하려 그러면 1년 AS 한번 해볼까요? 가상으로 해보자. 서울에서 여수까지 1년 AS를 해준다 그래서 이쪽 회사에서 한 두 번만 왔다 가도 이거 가격 이상 나옵니다. 이거 뭐 한 60, 70 나오는데 서울에서 여수까지 한 두세 번 왔다, 두 번 왔다, 한 번만 왔다 갔다 그래도 인건비에 60 이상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은 1년 AS 해줄 수가 없어. 내려가서 무조건 유상 청구 때립니다. 뭔 세상 이치도 모르고 그렇게 속나. 1년 AS를 어떻게 주나. 이게 70만원 팔고 70만원 주고 팔고 1년 AS를 어떻게 해주냐. 이런 거야. 다이소에서 물건 샀는데, 여수 다이소에서 물건 샀는데 서울에서 출장 와서 수리하고 가라. 개뿔도. 그 1,000원짜리 그냥 버려라. 뭔 출장이야, 님이 죽을 거 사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근데 그것도 더 믿고 1년 AS도 뭐 깔끔하게 해준다 이런 애들한테 후킹 당해갖고 사는 애들이 있는데, 후킹 당해갖고 사는 애들이 있는데 보고입니다. 그런 애들. 저희는 이제 이거 세금 떼고 인건비 정도 받고 이제 떠다드리고 있습니다. 인건비 정도 받고, 그리고 나중에 이게 치다까리 할 거, 수리할 때 치다까리 할 거 좀 도와드리고, 저랑 이제 콩냥콩냥 고쳐 쓰실 분들 이제 중국에서 형님들한테 부품 받아가지고 쿵냥쿵냥 고쳐 쓰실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원래 이렇게 박스를 돌리는데 저희가 박스 다 뺐어요. 예, 무거우니까, 무거우면 우리 회원들 배송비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되고, 배송비 얼마 나왔더라 이거. 그쵸. 이게가 중요한데, 배송비가 중요한데. 배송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우리는 수입 신고 금액도 오픈을 해드리고 있죠. 이렇게 해서 3,695위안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문제사임이고, 보시게 되면 브로우 해서 그 다음에 얼마냐 17만 5,900원 나왔습니다. 아, 900원 씨발 짜증나게 청구하냐 이라는데 해야 됩니다. 왜 여기서 남는 게 1도 없기 때문에. 이거 다른 애들은 여기서 이제 17만원 나오면 한 22만원 나왔다고 5만원 10만원 정도 올리겠죠. 저는 그런 짓 안 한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 되고 뭐를 또 보여드려야 되나? 그렇죠. 관세는 저 금액에서 아까 18% 나오는 거고요. 그죠? 뭐 그거는 나라 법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당진아재 유튜브에 당진아재 전동운반차 구입 후기, 전동손수레 구입 후기, 전동구르마 구입 후기, 당진아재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마이 구입 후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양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봅시다. 어떤 사양이 있는지. 좌표도 여기 링크를 걸어놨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이렇게 돼서 저번에 보셨던 그 영상입니다. 그 영상이고, 볼게요. 전동 구루마, 전동 운반차, 전동 손수레 이렇게 공장에서 3D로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3D AI 영상이죠. AI 영상. 이렇게 해서 전동 구루마 작은, 이건 실제 영상. 이렇게 해서 벽돌 나르고 이렇게 쓴다. 이렇게 걸쳐서, 예상보다 속도가 조금 빨라요. 예상보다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속도가 조금 빠르기 때문에 얘는 공장이 넓잖아요, 우리나라보다. 그래서 조금 빠릅니다. 손으로 날 수 있고 전자 브레이크 되고 1800W 힘이 좀 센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또 하얀 벽돌이 약간 스폰지 같이 <laughs> 구라치는 애들도 있거든. 그냥 중국 거는 그냥 대충 쓰다가 대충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확장해서 쓸 수 있고 접을 수 있다. 뭐 그런 거 목재도 넣고 이렇게 할 수 있다. 작습니다, 생각보다 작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전동 운반차들은 모다 1500W. 보통 모다가 세죠. 모다가 650W 붙어 있는데 이 1500이면 되게 센 겁니다. 그 다음 1000km인데 이건 뭐 부하가 1000km고 한 200, 300km, 500km 정도 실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행 속도 5km, 10km, 10km가 좀 빨라요 이게. 그래서 좀 거부감을 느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빠릅니다, 우리 생각보다. 그리고 쌍판 크기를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여기서 약간 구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구라빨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고 쓰셔야 되는데 일부러 막 낮추는 애들도 있어요. 구라로 저기를 막 심하게 조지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대도 안 한 거에 뭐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105, 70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은 우리 회원이 구입한 거는 여기 뒤에다가 이제 판때기 붙은 건데, 판때기 붙은 거 가져가셨어요. 요거네요. 요거 세 발짜리 요거 가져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진아재였고요. 링크하고 하단에다가 영상 하단에다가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해 보십시오. 당진아재 전동 구르마 운반차 구입 후기. 자, 일단은 전압 또 할게요. 48보다 60이 좋고 24V보다 48V, 60, 60V가 좋고요. 근데 48 쓰십시오. 그 다음 60, 650W 뭐에서 800W 모다 힘은 1000W, 1500W 있는데 올라갈수록 좋고요. 배터리는 10, 20, 30짜리 있는데 암페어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 가격에 맞고, 요거 철판 두께도 1T, 2T, 3T, 4T, 5T, 6T 있는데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당연하지였습니다. 그 리튬이 조금 더 좋고요, 납산보다. 근데 불 안 나는 거는 또 요 리튬을 씁니다. 저는 리튬을 많이 씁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